중고차 코디네이터 엔카노리입니다. 오늘 소개드릴 차량은 바로 현대 아이포티 왜건입니다. 아이포티는 한 번의 페이스리프트를 거쳤고 오늘 소개드릴 모델은 바로 페이스리프트 모델입니다. 초기형 모델보다 좀 더 세련된 디자인으로 아이서티 그리고 투싼, 산타페와 같은 차량들과 디자인적인 흐름을 함께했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오늘 소개드릴 차량은 이천십팔 년식 마지막 모델로 가솔린 모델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아이포티는 트렁크 공간이 넓어서 특히 캠핑이나 레저 스포츠 활동을 하는데 굉장히 큰 장점이 있습니다. 지금 중고차 가격이 많이 하락이 됐지만 이전까지만 하더라도 굉장히 인기가 많았던 차량이어서 중고차 수요가 높은 편입니다. 그 중에서도 파워 트렁크 등 몇 가지 중요한 옵션들이 포함된 현대 아이포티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아이포티 모델의 가장 큰 특징은 바로 가솔린 모델 같은 경우는 육 단 자동 변속기와 함께 매칭이 된다는 점입니다. 하지만 디젤 모델부터는 더 뉴 아이포티에서는 일 점 칠 디젤 엔진에 칠 단 디씨티 미션이 함께 세팅이 되는 점을 볼 수가 있습니다. 디씨티 미션 같은 경우는 내구성이 조금 취약하고 한번 고장이 나면 비용이 너무 많이 나오기 때문에 대부분 피하는 항목입니다. 따라서 일 점 칠 브이지티 모델을 가시려면 일 점 사 더 뉴 아이포티보다는 그냥 아이포티 초기형 모델을 선택하시는 것이 더 좋습니다. 아이포티에서 가장 추천드리는 옵션은 바로 파노라마 선루프이고요. 그리고 동승석 통풍 시트와 열선 시트, 후방 이 열 열선 시트 같은 것들이 꼭 필요한 요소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해당 옵션들을 선택하려면 최소 디스펙 옵션 이상을 선택을 하셔야 되고요. 가장 좋은 옵션은 바로 아이포티, 바로 마지막 연식인 이천십팔 년식입니다. 기본적인 안전사양들이 기본적으로 충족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최고급 인조가죽 시트가 기본으로 들어가 있다는 점. 그래서, 어, 만약에 아이포티를 선택하신다면 이천십팔 년식 모델로 프리미엄 등급이 가장 좋은 옵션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기본적으로 토-, 앞좌석 통풍 시트가 들어가 있고 더 나은 알로이 휠, 그리고 드라-, dynamic driving system들이 포함이 되어 있기 때문이죠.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엔카에서 아이포티 모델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포티 모델을 선택하고요. 더 뉴 아이포티를 선택을 합니다. 가솔린과 디젤 모델이 있는데요. 물론 디젤 모델도 많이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만 가솔린 모델을 선택을 해보겠습니다. 피와이엘 스마트 프리미엄이 있는데요. 오늘 찾는 모델은 프리미엄 모델입니다. 아쉽게도 모델이 총 세 대밖에 있지 않습니다. 이 정도로 현재 아이포티는 굉장히 인기가 많은 모델이고요. 자, 그 중에서도 옵션 굳이 찾으신다면 파워 전동 트렁크와 선루프 이 두 가지가 꼭 있는지를 확인하시면 가장 좋은 옵션과 사양을 가지고 있는 아이포티 모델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지금 보시는 아이포티 모델은 매우 좋은 상태의 그런 아이포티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실질적으로는 두 대밖에 없는데요. 한 번 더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천십팔 년식 모델이고요. 어, 마지막 연식이고, 어, 풀옵션 모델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선루프가 들어가 있는데 아이포티 선루프는 어, 굉장히 넓, 넓은 개방감을 가지고 있고, 특히 지금 보시는 이 휠과 어, 타이어 같은 경우도 어, 굉장히 높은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 점 영 지디아이 가솔린 엔진이 들어가 있고, 예, 보이시는 것처럼 굉장히 우수한 품질의 가죽 시트가 기본으로 또 들어가 있습니다. 물론 가솔린 모델이 디젤 모델에 비해서 연비가 떨어지기는 하지만 요즘엔 정숙하고 또 가솔린 가격이 디젤보다 더 저렴하기 때문에 사용 만족도가 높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특히 이 차량 같은 경우는 가죽 상태가 매우 우수해서 신차 효과를 느끼는 데에도 부족함이 없겠습니다. 자동차를 구입할 때 가장 중요하다고 할 수 있는 요소죠. 핸들 부위에 까짐이 없는 상태가 굉장히 우수한 것들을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특히 기어봉과 버튼류 부분에서도 까짐이 없는지 확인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아이포티에서 가장 중요한 옵션이죠. 파워 트렁크 그리고 파노라마 선루프, 이 두 가지 요소가 꼭 포함되어 있는지 확인하시기 바라고요. 캠핑이나 레저 활동을 즐기시는 분들에게는 더할 나위 없이 좋은 차량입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신차 대비 가격이 육십 퍼센트 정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천구백만 원에 선택을 할 수가 있고요. 키로수는 오만 킬로 정도 되었기 때문에 뭐 키로수 정도도 높지 않은 그런 차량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특히 라이팅 패키지 같은 경우는, 어, 전방에 에이치아이디와 후방에 엘이디 램프가 들어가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어, 밤에 봤을 때는 요즘 신차와는 크게 다를 바가 없는 그런 모습입니다. 천구백만 원대에 선택할 수 있는 현대 아이포티 왜건 고르는 방법 소개해드렸습니다. 지금까지 중고차 코디네이터 엔카놀이었습니다.
Do second guessing, yeah. You gotta work to call me your own.